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팟캐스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한량이고요. 제 팟캐스트를 검색으로 찾으셨다면 보통 미국유학, 유학, 영어 교육 이런 걸로 이제 검색해서 찾으셨을 텐데, 일단 제 소개를 잠깐 하고 이 팟캐스트의 목적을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지금 현재 미국 중서부 지역에서 살고 있고요. 중서부 지역에 있는 주립대학교에서 교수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재직하고 있는 과는 응용언어학과고요. 발음이 힘드네요. 이응자가 많아서 응용언어학과. 자, 응용언어학과가 뭐 하는 과냐? 언어 가지고 노는 학과입니다. 자, 언어를 어떻게 가르치고 언어를 어떻게 학생들이 잘 배우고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학과예요. 그래서 거기에 교수로 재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이 팟캐스트가 왜 만들어졌냐, 제가 왜 이 팟캐스트를 시작했냐, 그 목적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원래 블로그를 해요. 블로그를 하는데 거기에 한량 선생이라는 필명으로 블로그를 하는데 거기에 제가 유학 관련된 정보를 좀 많이 올렸어요. 제 경험을 바탕으로 유학 준비를 하면서 제가 어떤 힘든 점이 있었고, 오늘 유달리 한국어 발음이 안 되네요. 어떤 힘든 점이 있었고, 그리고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것이 유학 준비에서 좀 효율적으로 여러분들이 시간을 덜 낭비하면서 하실 수 있는지를 글을 적었더니 많은 분들이 되게 방문을 해주셨어요. 이게 참 유학 준비라는 게 인터넷으로 미국유학 이렇게 검색하면 대부분 유학원 이런 데 쭉 나오잖아요. 근데 유학원들 돈 정말 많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유학 준비하는 유학생들이 돈이 어디 있어서 100만 원씩을 내요. 그쵸? 그래서 저는 제가 알고 있는 것, 제가 직접 경험한 것들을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나눠보고자 이렇게 팟캐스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현재 이 유학에 관련된 이북도 쓰고 있는데 그걸 내용을 좀 바탕으로 해서 팟캐스트를 할 거예요. 근데 책은 어느 한 자리에 앉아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보고 읽으셔야 되잖아요. 운전하면서 읽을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팟캐스트는 운전하면서도 들으실 수 있고, 화장실 갈 때, 그리고 학교 갈 때 지하철 안에서 이렇게 들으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팟캐스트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자, 첫 에피소드니까 이 팟캐스트가 어떻게 구성이 될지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 저는 유학 준비부터 시작을 해서 유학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교수 자리를 잡으면서 미국에서 취업하는 것까지 제가 쭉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제 경험을 바탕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하면서 기회가 되면 같이 유학을 했던 친구들도 좀 초대를 해가지고 본인들의 유학썰, 유학 준비썰 이런 것들도 좀 같이 풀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미국 유학 준비하시는 거 약간 주춤하셨죠. 지금 대사관도 이제 한국은 문 열었나 모르겠네요. 근데 어떤 나라들은 대사관도 문을 다 닫았다고 하고, 제가 최근에 들었을 때까지는 한국에 있는 미국 대사관도 문을 닫았다고 들었어요. 근데 지금 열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지금 영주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영주권 관련된 그 오피스들이 문을 전부 다 닫아가지고 저도 지금 되게 난감한 상황이에요. 이제 코로나가 빨리 좀 잠잠해지기를 바라면서, 미국은 지금 아직도 난리거든요. 잠잠해지길 바라면서 이제 유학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그리고 유학 생활을 하면서 석박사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생활을 하는 것이 좋은지, 그리고 취업 준비를 할 때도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앞으로 썰을 조금씩 풀어볼 테니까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에피소드에서 뵐게요.